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의 원장 김민혁입니다. 자, 여러분들 공부 잘 하시고 계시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할 단어는 바로 저항이에요. 여러분들 저항이란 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전기 저항이에요. 자, 뭐라고요? 바로 전기 저항이다. 그럼 전기 저항이라는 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정의를 먼저 내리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럼 저항이 높으면 전류가 잘 흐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잘 흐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잘 흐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류와 저항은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죠. 저항이 크면 전류는 작게 흐르고 저항이 작으면 전류가 많이 흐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얘네 두 개는 비례다, 반비례다. 네, 바로 반비례 관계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조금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자, 전류라는 것은 전자의 흐름이라고 했었어요. 그쵸, 여러분? 그럼 전자가 흐르지 못한다. 이 말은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한다. 이 말과 거의 비슷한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왜 전류가 흐르지 못할까? 왜 전자가 흐르지 못할까? 그것이 바로 뭐다? 저항이다. 그럼 저항이 왜 생기냐? 바로 짠! 전자와 원자의 팍 하고 충돌 때문에 누구와 누구요? 전자와 원자가 팍 하고 충돌을 일으켜서 전자가 잘 흐르지 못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차근차근히 한번 들어보세요. 자, 여기 금속이 있어요. 자, 그 금속 안에를 현미경으로 보면 무수히 많은 뭐가 있어요? 원자가 있을 거다. 그럼 그 원자 사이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자유전자가 있었죠. 그럼 그 자유전자가 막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 사이사이에 뭐가 있는 거야? 그쵸? 원자가 있는 거다. 그럼 그 원자 때문에 자유전자가 잘 이동을 해요? 못해요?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원자 때문에 사실은 전자가 이동하는 것이 조금 어떻게 터프해진다 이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물질에서 저항이 생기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 제가 그림을 표현해서 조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좀 재밌는 그림인데요. 좀 썰렁하죠? 자, 여기 구슬이 있어요. 자, 구슬을 자, 여기서 이제 손을 탁 놓을 거예요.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또로로로로로로 하고 구슬이 내려올 건데 잘 내려올까요? 잘 못 내려올까요? 그쵸? 잘 못 내려와요. 왜요? 어우, 중간에 뭐가 있어? 바로 어우, 무서운 못이 있다 이거야. 이 못이 아까 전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바로 원자다라는 거죠. 그 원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충돌하는 자유전자 원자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전자는 잘 이동을 못하고 전류는 잘 흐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자, do you understand? 자, 이해 가셨죠? 자, 그렇다면 참고 삼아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럼 여기 있는 구슬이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내려왔어요? 그쵸? 이쪽이 더 높았다라는 거죠. 자, 높이의 차이가 있었죠. 높이차. 자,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전압차다라는 거죠. 전압 또는 우리가 전위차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복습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구슬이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내려오면은 여기는 자, 몇 메타야? 0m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는 몇 메타? 10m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 10m, 여기는 0m니까 여러분 높이의 차이, 전위의 차이, 전압의 차이는 얼마예요? 10이 되는 거겠죠. 자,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또 하나 추가적으로 보너스로 하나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게 지금 빗변이죠. 빗변인데, 자, 요 길이 있죠. 요 길이, 요 길이. 자, 요 빗변의 길이가 여러분 전선의 길이에 해당해. 뭐에 해당한다고요? 예, 전선의 길이. 그리고 여러분 요 빗변의 길이 말고요. 이번에는 요렇게 해볼게요. 짠! 얘가 뭐예요? 예, 요걸 폭이라고 할게요. 요 폭은 전선의 굵기, 전선의 단면적, 전선의 직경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전선의 저항 같은 것을 공부할 때 요 그림을 여러분들께서 떠올리시면 조금 더 수월할 거예요. 그러면은 빗변이 길면 길수록 여기에 있는 구슬이 저 밑에까지 내려올 때 오래 걸리겠어요? 아니면 빠르겠어요? 그쵸? 상당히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이 폭이 넓었으면 좋겠어요? 좁았으면 좋겠어요? 그쵸? 넓었으면 좋겠죠. 자, 그래서 굵은 전선이 좋은 거고 짧은 전선이 좋은 거예요. 참고 삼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너무 <laughs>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할게요. 자, 저항이라는 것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저항의 기호는 R이라고 쓰든지 또는 대문자 R로 쓰시면 되십니다. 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단위. 단위는 이렇게 써요. 자, 어떻게 써요? 한번 연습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잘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써볼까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써볼까요? <laughs> 자, 이렇게. 자, 몇 번 연습하시면 잘 쓰실 수 있고요. 요렇게, 요렇게 우리가 쓰고요. 읽을 때는 옴이라고 읽습니다. 자, 뭐라고 읽는다고요? 다시 한번 옴이라고 읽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